안녕하세요 주주님들, 주사랑입니다. 자, 우리 셀리드 오래 기다리셨는데 최근 들어서 급등 나오다가 그대로 상승분 반납하는 거 정말 속상하시죠? 제가 이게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찾아봤는데요. 와, 정말 강력한 호재가 두 건이나 도착했습니다. 일단은 1월 19일자에 바닥 찍을 때부터 제가 드렸던 내용이 있었죠. 여기 보시면 셀리드 엄청 조용하고 막 흘러가고 있을 때 바닥이었어요. 그때 무슨 내용들이 터지면서 막 연달아 나올 건지 그런 내용도 짚어드렸거든요. 그때 뭐 특허 등록 뭐 이런 내용들 앞으로 터질 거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그죠? 2,500원대 그때 드렸던 내용들 읽어보시면서 준비하셨던 분들이 이 급등을 드신 거예요. 실제로 그 내용들을 제가 일찍 알려드렸고 1월 21일자에 뉴스가 나왔거든요. 근데 그대로 조용히 흘러갔어요. 급등은 28날 나왔죠. 이러한 시간 차이 왜 그런지 아세요? 세력들이 올릴 타이밍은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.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손에 쥐고 준비하셔야 사실은 이런 급등을 드실 수 있다는 거죠. 그 정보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와, 역대급이니까 이거 놓치면 절대 안 돼요. 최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올린 거 귀여울 정도로 이게 터지면 다시 한번 미친 듯이 폭발 나올 거라 지금 여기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대비로 받아온 거 기사 전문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대비라서 영상에서 언급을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모든 정보 남김없이 드릴 테니까요. 정보 필요하신 분들 010-2764-5985 셀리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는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. 궁금한 내용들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. 진짜 속상하시죠? 그런 부분들 문자 주실 때 남겨주세요. 제가 당장 모르는 거 있어도 확인해보고 증권가에 확인해보고 답변 드릴게요. 나중에 금전 요구 이런 거 없어요. 다 무료예요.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먼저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. 전 진짜 외로웠거든요. 이상하잖아요. 내가 살 때부터 빠지고 내가 팔 때부터 오르고 저는 누가 보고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렇게 실제로 보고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호가창에서. 그래서 아, 이 정보는 타이밍이구나. 그래서 이게 알게 돼서 이런 증권가 속에 지금 도는 이런 찌라시들, 확정된 내용들 제가 뉴스보다도 더 빨리 전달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. 제 자의로 하는 거고 정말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고 대박만 나시면 좋겠어요. 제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해봐서 정말 여러분들은 고생 안 하셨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. 바라는 거 전혀 없고요. 그냥 잘 되시면요. 얼만큼 잘 되셨는지, 얼만큼 대박 나셨는지 그냥 좋은 소식 좀 공유 좀 해주세요. 보람만 가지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저도 좀 좋은 얘기 좀 듣고 싶거든요. <laughs> 당연하죠. 우리 주주님도 어떻게 되셨는지 궁금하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좋은 소식도 공유해 주시고 아래쪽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이거 터지면 또 갑자기 또 급등 급등 나올 건데 그 전까지 많이 흔들 거예요. 또 흔든다는 게 뭐죠? 올렸다 뺐다가 한다는 거죠. 뭐 내렸다 올렸다. 이거 대비가 안 돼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첫 번째 송출 날짜 확인하시고 그 전날에 물 타셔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자, 급등 나왔다가 고점에서 두 번째 호재가 터지죠. 갑자기 털썩 털썩 무너집니다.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거 드시는 거겠죠. 자, 다시 한번 010-2764-5985 셀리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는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. 지금 많이 속상하실 텐데 궁금한 내용들 적어주시고요. 제가 확인하고 답변 드릴게요. 정확한 타이밍 잡으셔서 탈출도 빠르게 하시고 손해도 많이 좀 줄이시면서 대박만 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릴게요.